지금 새벽 여섯 시 반인데 저는 혼자서 대전을 갑니다. 대전에 가서 친구 만나고 성심당도 갔다가 오늘 다시 <laughs> 인천으로 돌아옵니다. 스케줄이 바쁘죠? 대전 가는 이유는 이따가 저녁에 말씀드릴게요. 마음이 싱숭생숭해가지고 대전에 용하다는 점을 보러 갑니다. 점본썰 푼다. 원래 먹고 싶은 거는 음.
맛있거든요.
음. 이게 장난 아니래.
이게 장난 아니야.
이거 동치미가?
응, 물김치.
아, 헉, 장난 아니게 생겼어.
간단해도 된다.
아, 오늘 점 봤는데 다 좋은 소리 들었어요. 갑상선 좀 조심하래요. 병원에 어서 가보라고 얘기 들었어요. 피곤하고 그리고 뭐,
딱히 뭐 없었지 뭐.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여러분, 유튜브를 하래요. 제가 진짜 조금 사실 고민을 했거든요. 유튜브를 계속 해야 되는지 아니면 진짜 이걸 계속 하는 게 나한테 맞는 건지 굉장히 고민했는데 하래요. 나 관종인가? <laughs>
그럴 수 있지.
하는 게 계속 해라. 어, 맞다. 아, 맞나 봐.
아니?
응? 옆 테이블에서 우리를 꼬시고 있어.
그 빵 있잖아. 카스테라 많이 묻은
대전에 오래된 맛집 많은 것 같아.
노포가 많아. 이 동네.
음.
열을 가하냐 가하지 않느냐에
음. 처음 맛이나 술?
어? 응.
콩나물 내가 가장 많이 맛을
아니 소식자라서 짜증나. 이모 삼 인분이요? 이러고 난 뒤에 영 점 오 인분 먹어.
음, 안 할 거야.
근데 언니 영상에 옛날에 우리 돼지 파티 하는 거 올라왔는데 그때 그때 진짜 진짜 많이 먹었을 때잖아.
어. 음.
그게 진짜 몇, 몇 년 됐다, 그지?
음.
위험하는 거 아니야?
대전 소주.
어?
대전 소주. 우리 대전 소주잖아.
음. 음.
충청도 술.
음.
할 거야? 학생들 먹는 거라고. 이봐 이봐 고기가 벌써 없잖아.
이렇게 말하잖아요? 영 점 오 인분.
아, 없을 수도 있구나.
결혼 운이 없는 나보다 나은 거 아니야? 결혼하긴 하잖아. 나 왜 결혼 운이 없지? 나 겨, 어, 결혼 운이 없어요 이랬거든요.
아 진짜 대웃겨.
근데 제가 자식 운은 있나요? 이랬더니 결혼 안 하는데 자식 운이 어떻게 있어요? <laughs> 나는 그래도, 나는 그래도 약간 마음 한켠에 다행이다 생각했던 거는 우리 노나니 씨가 음, 노나니 씨 온 거 키워도 된다.
아, 음, 키워도 된대잖아.
잘 왔다. 이사한 것도 잘했다.
이사, 어, 나 이사는 좀, 좀, 좀 많이 놀랬어.
음, 이사해라 이렇게 얘기해. 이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사했어요 이랬더니 어 그럼 됐다고.
그럼 됐다고.
이사해야 된다고 무조건 올해 이래가지고.
고기 두 개만 더 주세요.
네. 짠. 네.
아니 제가 한국에 나가니까.
아, 그래도 속이 답답했는데 조금 풀린다.
하는 거 아니야?
너무 약간 십이월 달부터 너무 힘들었는데.
그러면 저희 판때기 좀 한번 밀어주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밀어주는 것도 있어?
어, 여기 양념이 너무 묻어가지고.
음. 와.
음.
음. 사장님 진로 한 병만 주세요.
저 파채도 조금만 더 주세요.
네.
파채.
파채.
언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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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금? 나 엄청 천천히 먹는데?
세 시밖에 안 됐구나.
세상에 뭐 낮술이야 언니 우리 이거.
진짜 안 계시는 거야? 저기는 맛이 다른데.
여긴 맛이 달라.
어, 저기는 맛이 달라요. 여기가 맛있는 데인데. 아이, 땡.
일단 이따 다시 와봐요.
성심당 갔다 와?
일단 성심당 갔다 와.
거든?
응.
성심당 거 딸기잼?
어.
그거 먹어. 딸기잼 좀 비싼데 이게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스콘 좋아해 언니?
어, 뭐 그냥 사.
딱딱한 빵? 딸기잼을 같이 사야 된다고?
이거랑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대요.
응, 개 맛있음. 맛돌이.
어, 그래?
딴 거 맛있어, 사과 타르트.
이게 맛있어? 아, 그래, 하나 담아. 이거 어머님이 좋아해, 사과 이런 거.
아, 진짜?
어. 또 맛있는 거 추천해.
그럼 하나 드셔볼 만해.
추천해줘.
추천해?
추천해줘.
와, 뭐 되게 많이 생겼다.
<gasps> 우와.
야, 고구마 타르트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우와, 우와. 이거, 이거랑, 이거랑 하나 할까?
이, 이거랑?
어.
요거 하나랑
네. <gasps> 우와.
또 고구마?
오, 네. 딸기 슈루 작은 버전이래요, 여러분. 우와, 우와. 어, 나 하나 사줄게. 이거 먹어, 먹어. 언니 하나 사줄게, 언니가.
응.
어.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안 올려?
어, 예, 예. 드려야 되는지 몰라.
네.
앞에 공일 번부터 입력해 주세요. 퀸 블랙이네, 얘는.
아하.
얘가 후렌치 파이고 얘가 어?
아.
얘가 퀸아망 아니야? 얘가 퀸아망.
어, 얘는 뭐지?
애플파이 아니야?
어, 애플파이 하나 할게요.
애플파이 맞나?
딸기튀소 세 개 할게요. 아, 되게 적극적이시네요.
그럼요.
딸기튀소 하나 하실 거예요?
하나, 아, 하나 할까?
아, 그럼 네 개 할게요. 네 개.
아니, 아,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네네. 네네.
얘가 크리미 튀소.
오, 두 개 할게요.
크리미 튀소 두 개요.
네. 네. 아, 진짜? 요거 할게요.
이거요?
네.
하나?
이거 두 개 할게요. 음. 네. 초코튀소 다섯 개요.
다섯 개요? 그럼 세트로 사는 게 낫지 않아요?
네. 아, 그래요? 뭐야?
우와!
우와, 이거 봐.
마라고야?
네.
블루베리 파이였네.
어, 그러네. 그럼 이거, 어, 애플파이랑 요거 하나 놨다.
애플파이.
이거 하나 더. 요거랑요. 요거, 갈릭 퐁듀.
오! 떨어질 것 같은데?
어.
못 드시면 냉동해주세요.
음.
못 드시면 냉동해주세요.
싱글벙글 떡볶이.
대박, 대박.
포장해 갈까? 와, 맛.
반반?
아니야, 병광새 맛만 싸갖고 갈 거야.
건강새 맛만?
어.
반반 아니고?
응. 왜 아쉬워해?
<laughs> 반반이 맛있잖아.
어.
만지던가 아니면 경찰서에 경찰서 아저씨 누군가 알아보려고. 언니 경찰서 불러주.
일로 와. 이히. 응? 응? 못 살아. 응? 아니야. <laughs> 미치겠다. 오늘 병원 잘 갔다 왔어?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응. 응? 응. 음. 음. 여기가 대전의 중앙시장에 떡 세 개에 천 원이고 뭐 김말이 하나에 오백 원 이렇거든요. 병강세 맛이 진짜 매워. 음. 반반 섞어주기도 하는데 저는 이게 맛있더라고요. 소스가 되게 꾸덕해요. 대전 갈 때마다 먹는 저 최애 떡볶이. 너무 맛있어.
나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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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강아지는 효녀야? 응, 엄마 뭐 먹을 때마다 똥 싸고 똥 먹고 오줌 싸고 그러는 거야? 잘했어? 잘했어요. 아우 잘했어요. 응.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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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laughs> 손. 앉아. 음. 기다려. 손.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음. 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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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그. 응. 응. 오늘 중성화 수술한 지 삼 일차인데 거의 이틀차까지 많이 아프다 그랬거든요. 찡찡이가 엄청 많이 늘었어. 헤헤. 떨어진다. 떨어진다. 일로와. 떨어진다. 응. 감자탕 볶음밥을 대짜로 시켰어요. 음. 요거는 리뷰 이벤트로 주는 감자탕. 한동안은 계속 이 배경일 것 같아요. 아직 집 정리가 덜 돼가지고 하나씩 사고 있는 것들이 오고 있거든요. 이사한 지는 좀 됐는데 이제 산 것들이 오고 있어가지고 채우고 있어요. 아직 지금 다 나와 있고, 어, 이번 주 다음 주 정리하고 그러면 좀 마무리 될 것 같고, 룸투어는 노력해보겠습니다. 다들 룸투어 영상 기대할 것 같은데 룸투어 할 게 사실 없긴 하거든요. 저가 막 이제 인테리어 하고 할 실력도 안 되고 그냥 정리했다 이 정도 느낌으로. 그리고 원래 쓰던 것들 다 갖고 와가지고 할 것도 없긴 해요. 음. 새로운 친구가 저희 집에 왔죠. 엥? 너, 너 밥 먹어. 엄마 밥 줬잖아. 이 친구는 사 개월 차에 하수구에서 발견됐는데 거의 죽기 직전에 발견이 된 거예요. 그래서 보호소 센터에서 정말 숨만 붙어있는 상태에서 발견돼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 이랬는데 개인 구조자분이 살리신 거죠. 음. 지금 많이 컸죠. 지금 많이 큰 거예요. 영 점 팔 킬로그램에 발견됐으니까 저희 집에 이 킬로그램에 왔거든요. 제가 이만큼 키운 거죠. 엄청 커졌죠. 지금 거의 삼 킬로그램거든요. 음. 두 달 만에? 음. 제가 또 키우기 전문 아닙니까? 음. 처음에 왔을 때는 피부병이랑 양귀에 이제 다 노랗고 치아 상태도 되게 안 좋았고 털 상태도 되게 안 좋았는데 지금 많이 엄청 좋아졌어요. 다행히도. 병원도 계속 다니고 했으니까. 강아지 키우는 게 애 키우는 거랑 같더라고요. 진짜 정신이 없었어요. 한 두 달 동안. 음. 어허이, 누가 그걸 갉아먹어요. 그만. 그만. 안 돼. 일하다가 돈가스 땡겨가지고 돈가스 액수에 돌려먹게요. 지금 다시 업로드를 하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유튜브를 그만두려고 했었어요. 제가 직장인 브이로그로 시작을 했고 지금 직장을 안 다니고 있고, 그러면서 기존 보시던 분들이 되게 많이 떠나셨고 조회수도 많이 떨어졌고, 근데 이건 사실 유튜브라는 거는 점점 더 올라가는 게 맞는 거잖아요. 조회수도 그렇고 구독자도 그렇고 회사로 보면 내가 진급이 계속 안 되는 거죠. 그러면서 느낀 거죠. 계속 하는 게 맞는가, 어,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러니까 한마디로 회사를 그만두고 딴 일을 찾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 근데 또 기다려주시는 분들도 많고 하니까 또 마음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계속 업로드를 엄청 길게 이제 한 달에 한 편이라도 계속 억지로 끌고 간 거죠.
유튜브를 계속 해야 할까요? 얼굴을 내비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이 일을 계속하는 게 맞을까요?를 물으러 대전까지 간 거예요. 그게 한 십일월 달부터 되게 고민이었거든요. 근데 하던 거 쭉 하라고 그 한마디가 아, 해야 되는구나. 어. 근데 대전 갔을 때 카메라를 들고 갔었거든요. 근데 카메라를 거의 세 달 동안 안 켰었어요. 안 켰다가 대전 갔을 때 킨 거였거든요. 내가 실패한 것도 아니고 망한 것도 아니에요. 단지 두려운 거예요. 누가 봐줄까? 난 어차피 잊혀져가는 존재인데 업로드하는 게 맞는가? 계속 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왜 다른 사람들한테 자꾸 찾게 되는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좋아서 업로드하고 그냥 댓글 보고 좋아요 눌러주는 사람들, 음, 단지 내 기쁨에 업로드하면 되는데 왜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보고 그랬을까? 그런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어요. 음. 뭐 사실 구독자가 오르고 댓글이 달리고 좋아요가 눌리고 조회수가 늘어나는 거는 내가 잘하고 있다는 증명 같은 거? 음, 상장 같은 거거든요. 근데 그게 줄어드니까 내가 실패했다고 자꾸 생각이 든 거죠. 근데 누구의 탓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더 포인트적인 영상을 만들어야 되고, 내가 영상 퀄리티를 더 만들어야 되고 그랬어야 되는 건데 점점점 떨어지니까 자신감이 떨어지는 거죠. 자신감이 진짜 많이 떨어졌어요. 봐주는 사람도 아직 있고 하면 되지. 뭐 어쩌겠어. 안 봐줘도 열심히 하면 되지. 지금 약간 이렇게 변하긴 했어요. 음. 요거 딸기시루 미니 버전 나온 거 성심당에서 샀거든요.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튀소. 요것도 딸기 버전이 나왔더라고요. 음! 이거 친구가 먹어보더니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큰 딸기 시루를 먹을만 하다. 음, 맛있다. 초코네요. 저는 왜 팥이라 생각했지? 음, 이거는 사자마자 먹었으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크림티소도 나왔는데 크림티소는 딸기 없는 것 같거든요. 딸기튀소도 맛있, 크림티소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맨 밑에는 두꺼운 브라운이에요. 오, 음, 진짜 꾸덕하다. 아, 이거 보여주고 싶다. 음, 요렇게. 이렇게? 음, 음.